네, 저는 원래 상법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또 외부에서 주시는 쓴소리를 듣는 게 더 귀하고 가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준비한 얘기는 짧게 하려, 마무리하려, 그러니까 저는 준비한 얘기는 좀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요새 상법 개정 얘기를 여러 자리에서 많이 했고 또 많이들 그 취지가 뭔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선대희 소장님 말씀 굉장히 아픈 말씀인데 솔직히 말하면 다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비판적으로 성찰하고 자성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고 동일하게 느끼고 있고, 가령 경제정책에 대한 구태의연한 시각이 어, 당내에 존재한다는 것은 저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조금 가벼울 수도 있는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이제 최근에 국내 증시가 막 너무 안 좋아서 너무 녹아내리고 있어서 제가 우리나라 국내 증시를 살리는 일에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십일월 오일에 국내 이티에프 투자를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매월 백만 원씩 적립식으로 임기 종료일까지 이제 절반은 코스피 이티에프, 절반은 코스닥 이티에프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고 해서 십일월 오일에 시작을 했는데, 그 오늘 계좌 잔고에 들어가 보니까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가 됐더라고요. 아직 한 달이 지나지 않았는데 원금을 칠 퍼센트나 이제 손실을 봐서 굉장히 정말 아, 국내 증시에 투자하는 분들 마음이 어떨까 이렇게 많이 공감이 가고 어떻게 해야 반전을 이룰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생각이 더 깊어지는 기회가 되고 있는데요. 어, 우리 미래성장전략위원회에 참여하고 계신 우리 의원님들 저랑 같이 국내 증시 이티에프의 적립식 투자를 시작하시면 어떨까. 그럼 아마도 더 자주 증시 상황을 들여다보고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상법 개정 얘기는, 어, 다음번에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